천안에서 다양한 가구, 저렴한 가격, 친절한 상담으로 유명한 곳 아시는 분? 안녕하세요. 천안 가구스타예요. 오늘 소개해드릴 소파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채워주는 깔끔한 디자인, 컴팩트한 사이즈, 모던한 라인감의 아쿠아텍스 원단 소파예요. 볼륨감 있는 팔걸이와 등받이를 가진 이 소파는 고밀도, 고강도의 탁월한 내구성을 가진 아쿠아텍스 원단으로 제작되었어요. 탄력있고 포근한 느낌의 퀼팅 좌방석과 이중 등받이 쿠션은 장시간 앉아있어도 피로를 덜어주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. 넓고 편한 소파에서 보내는 최고의 휴식. 천안 가구스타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아쿠아텍스 소파. 고급스러운 스틸 다리와 포인트가 되어줄 예쁜 쿠션, 물이나 오염에 강한 원단, 천안 가구스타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천안 가구스타는 고객님이 원하는 디자인, 고객님을 생각하는 강한 내구성, 가성비 가심비 모두 잡은 초대형 가구 아울렛. 품질 좋은 가구, 상담부터 배송, 에이에스까지 완벽한 천안 가구스타에서 만나요.